네, 안녕하세요. 터부동산입니다. 어, 오늘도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에 있는 어, 중흥 S-클래스 아파트 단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십사 년 내년 초에 어, 입주를 하는 곳이고, 여기 영동고속도로 서안산 톨게이트가 아주 가까이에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내용을 음, 지난번에 어, 영상에 담은 것과 비교해서 뭐 확인해 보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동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오구 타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타입. 오구 타입은 P가 음, 어, 육백에서 음, 육백, 육백만 원, 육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 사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매매 금액은 삼억 육천백팔십만 원에서 사억 칠백팔십사만 원까지 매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P, 아, 오천짜리도, 어, P가 오천, 음, 오천짜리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구 타입에서는, 어, 보면 이거 이십구 층 중에 이십오 층에 있는 피 육백 이런 물건은, 어, 괜찮아 보입니다. 삼억, 매매 가격이 삼억 칠천팔백칠십사만 원. 음, 어, 오구 타입에서는, 음, 그, 요 정도 물건이 괜찮아 보이고요. 어, 팔사 타입 보겠습니다. 팔사 타입. 팔사 타입은, 음, 어, 마이너스 P가, 어, 마이너스 P는 없습니다. 지난달에는 마이너스 P가 있었는데, 어, 이번 달에는 마이너스 P는 없고, 무피, 어, 무피는 있습니다. 팔사 타입에서, 어, 무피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피에서, 어, 보면 얼마까지 형성이 되어 있냐면, 음, 사천구백칠십구만 원까지 형성이, 어, 되어 있고, 어, 어, 그 정도까지 형성이 되어 있네요. 사천구백만 원, 사천구백칠십구만 원, 어, 피가, 어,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팔사 타입에서는, 음, 좀 볼만한 게, 어, 여기 이십팔 층 중 이십팔 층에 있는 매물로서 사억 팔천사백십팔만 원, 어, 피가 백만 원, 음, 요런 거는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오억 삼백짜리 이십팔 층 중 칠 층에 있는 무피, 무피로 나와 있는 거, 어, 요것도, 음, 나름 괜찮다, 어, 보여집니다. 지난달과 한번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는 오구 타입이, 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오구 타입, 어, 오구 타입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 어, 이, 이번 달에는, 어, 많이 줄었습니다. 오구 타입이, 어, 많이 줄었어요. 음, 그리고, 어, 요거가, 아, 요거는 현재, 어, 안 보입니다. 음, 그리고 요거, 음, 음, 지난달에는, 어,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천, 음, 천만 원, 음, 마이너스 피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어, 무피도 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이달에는 마이너스 피는 없습니다. 음, 그리고 오구 타입이 줄었고 대신에 팔사 타입이, 어, 매물이 많이, 어, 늘어났습니다. 지난달에 비해, 비례해 봤을 때, 어, 팔사 타입, 어, 팔사 타입, 어, 팔사 타입이, 음, 많이 늘었어요. 어, 이번 달에는, 어, 팔사 타입이 많이 늘었고, 마이너스 피는, 어, 지난달엔 있었는데 이번 달에는 없고, 음, 무피는 지금도 있어요. 어, 이번 달에도 있고 지난달에도 있고, 무피. 어, 대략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 어떤 분위기냐면, 음, 거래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는다. 어, 마이너스 P 같은 건 거래됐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건 거래됐다고 보여지고, 근데 무피 같은 거, 무피는, 어, 거래가 되지 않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 무피가, 음, 칠 층에 있는 거, 어, 그대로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상은 터 부동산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